대장홍대선이 마포구의 한 아파트 단지를 침범해 지나도록 설계된 탓에 주민들이 크게 반발하고 있다는 소식, 지난해 말 딜라이브 뉴스를 통해 전해드린 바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해당 노선 설계가 아파트를 침범하지 않는 방향으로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 주민들의 한결같은 반대 의사와 행정기관의 용역 결과가 노선 변경의 주된 이유인 것으로 풀이됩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지난해 말 대장홍대선 노선이 아파트 일부를 침범한다는 걸 알게 된 주민들. 주민들은 분노했고 설계 변경을 요구하며 천오백여 명의 목소리가 담긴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칠 단지 주민들은 크게 분노하고 격앙되어 있습니다. 또한 향후 재건축을 시행하는데 설사 재건축이 된다 해도 큰 비용이 추가 어, 어, 발생하여 주민들에게 막대한 부담이 될 것으로.
이런 가운데 이달 이십 일 대장홍대선 노선 설계 변경이 유력하다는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해당 아파트 사유지를 침범하지 않는 방향으로 설계를 변경하는 것이 확정적이라는 것. 설계 변경의 결정적인 이유는 주민들의 지속적 반대 요구, 그리고 마포구가 시행한 용역이었습니다. 마포구가 기술적 노선 변경 검토를 확인하는 용역을 시행한 결과 대장홍대선이 해당 아파트 하부를 지나지 않더라도 철도 노선 회전 반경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다고 나온 겁니다. 구는 이를 토대로 국토부와 서부광역 메트로 주식회사 등의 사업계획 재검토를 요청했고, 마침내 이달 서부광역 메트로 주식회사로부터 마포구의 입장을 반영해 국토부 실시계획 승인 요청을 진행할 것이란 답변을 받았습니다.
의뢰를 해보니까 예. 이제 철도 설계 지침에 맞춰 가지고 해도 가능할 것 같다라는 이제 용역 결과도 나왔기 때문에 이제 우린 그걸 가지고 자신 있게 반영을 해달라고 요청을 할 수가 있었죠.
수개월간 마음고생했던 주민들은 소식을 듣고 기쁨을 감추지 못합니다.
저희 칠 단지 주민이 한마음이 돼서 같이 어, 크게 움직여준 거가 제일 컸던 것 같아요. 같은 마음이 똘똘 뭉쳐서 뭔가를 하나 이뤄낸 듯한 느낌?
어, 저희도 노력했지만 주변에 구청이나 관계자분들도 다 같이 도와주셨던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결과가 좋게 되어서 너무 다행이고 기쁩니다.
국가 주도 사업인 만큼 노선 변경이 쉽지 않을 거라 생각했기에 이번 결정이 더욱 값집니다.
내가 과연 이곳에서 계속 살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은 정말 너무 기쁘고 지하철이 주민이 사는 지역을 통과해서는 절대 안 되는 일이기 때문에 이게 가능했다고 봅니다.
한편 부천대장과 서울 홍대 입구를 잇는 대장홍대선 사업은 올해 상반기 국토부의 실시 계획을 승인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